예제 사 번을 한번 가보자. 자, 예제 사 번을 보면 <clears throat> 에프엑스의 역함수 gx 때 limit x가 일로 갈 때, 그래서 자, 웬만, 웬만하면 밑에 풀이는 신경을 쓰지 마세요. 어? 는 자, 일 이렇게 주었을 때, 자, G'의 이를 구하래. G'의 이. 응? 자, 이렇게 돼 있어. 자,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자, 여기서 알, 알 수 있는, 아는 게 뭐야, 지금? 아는 게 뭐야?
F prime에 아니 에프 일이 이,
음, 뭔 소리야? 에프 일이 이고 F'의 일이 일이다라는 걸 아는 거지.
일이 일.
그러면 에프 일이 이니까 G의 이는 일이다라는 걸 아는 거지. 맞습니까?
네.
그 다음에 자, 뭐라고 했어? F'의, 아니, G'x는 어떻게 구할지? G'x는 F'의 gx 분의 일이다 그랬어.
F F prime의 지엑스분의 일. 맞아요.
맞아?
네.
그러면은 G'의 뭐를 구하래? 이를 구하래지? 어? 그럼 이거는 F'의 G 이 분의 일 이렇게 될까요? 어? 요거만, 요거만 기억하면 돼. 요거만. 알겠습니까?
네.
음, 그러면은 지이가 얼마야? 일이잖아. 응? 그래서 F'의 일 분의 일이지. 그래서 F'의 일이 일이니까 일이다. 이렇게. 그거만. 순서를, 저 관계만 요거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. 알겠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도 <clears throat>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일 때, 자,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인데, 자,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G'의 일 가지고 G'의 일. 응? 자, G'의 일 구하래. X에다 뭐 집어넣으면 일 나오지? X에다 뭐 집어넣으면 일 나와?
어, 영이나 마이너스 이.
어?
아, 이? 에?
뭐? 응? 얘가 <clears throat> 어?
마이너스 루트 이?
어.
응? 뭔가 이상한데요?
영밖에 없지요.
그러네요.
어? 영밖에 없지?
네.
나머지는 허근이지?
네.
음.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f의 영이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지?
맞아요.
어? 그러면은 g의 일은 영이죠? 맞아?
네.
그럼 문제가 뭘 구하래? G prime 일 구하래네?
네.
G prime의, 어, G prime의 일은 F prime의 G의 일 분의 일 이렇게만 써주면 된다.
분의 맞아요.
알겠습니까? 그럼 G의 일이 얼마야? 영이잖아.
네.
그럼 F prime의 영 이거 구하라는 거 아니야?
네.
어? 그럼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잖아.
네.
어? 저기다 영 대입하면 얼마입니까?
이 분 이.
이. 그래서 답은 이분의 일이다. 그냥.
끝.
알겠지요?
네.
어. 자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계도 함수를 한번 가보자. 자, 이제 이계도 함수는, 자, 이계도 함수는, 이계도 함수라는 거는, 자, 우리가, 자, 삼 차 함수가 그래프가 있다 이거야. 삼 차 함수 그래프면, 자, 모든 삼 차 함수는 뭐에 대한? 요점에 대한 대칭이지.
네.
요점이 뭐야? 요점이 무슨 점? 여기 무슨 점?
대칭점.
대칭, 변곡점.
오.
어? 변곡점.
군요.
그래서 모든 삼 차 함수는 이 변곡점에 대한 대칭 그래프야. 그럼 이 변곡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해? 얘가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값. 이게 이제 변곡점이잖아. 어?
그래요.
그래서 변곡점이라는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거에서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는 거. 여기가 위로 볼록, 여기가 아래로 볼록 이렇게 바뀌는 게 이게 변곡점. 어? 그래서 이게 두 번 미분할 때 여기서 이제 삼 차 함수 그래프에 두 번 미분해서 이 변곡점에 좌표 구하는 거 가지고, 어? 그러면은 그러면 이거 요거로 그런 관계가 있었잖아. 그치? 변곡점. 그럼 이제 이계도 함수라는 게 말 그대로 그냥 두 번 미분해라 이거야. 알겠습니까? 어? 그래서 <clears throat> 얘는 그냥 두 번 미분하니까 에프 투 prime x 그냥 이걸 표시하면 이게 두 번 미분하는 거다. 어? 한 번 미분하면 prime, prime이니까 두 번 미분해서 에프 투 prime 이렇게 쓰고, 자, <clears throat> 그걸 쓸 때 와이 투 prime도 쓰고, 자, 디엑스분의 디와이를 두 번 해서, 어? 디엑스분의 디와이를 두 번 하는 거잖아.
네.
그래서 디엑스제곱분의 디제곱 y, x를 두 번 하고 이제, 어? 그래서 요게 디엑스제곱분의 디제곱 y, 여기서 결국 얘, 얘 얘기는 여기 이제 두 번 미분한다의 표시인데 그냥 미분한 거 한 번 더 해주면 돼. 그럼 뭐 개념 체크는 그냥 연습해보면 되겠지요. 여기는. 어? 어? 개념 체크는 그냥 연습해보면 되니까, 자, 그냥 예제 오 번으로 한번 가보자.
오.
음. 두 번 미분하면 된다는 거죠?
음. 자, 에프엑스가 첫 번째 에프엑스가 x세제곱 엘엔엑스야.
음.
x세제곱 엘엔엑스. 자, x세제곱 엘엔엑스면 이거 한번 미분해. 한번 미분하면 뭐야? 삼 엑스제곱 엘엔엑스 더하기 x제곱 이렇게 되네?
삼 엑스제곱 ln x 더하기 x제곱.
맞습니까?
네.
음, 한 번 더 미분해라.
어.
그럼 그냥 뭐야? 육 엑스 엘엔엑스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니까 오 엑스냐?
ln x 오엑스.
어?
네.
음, 그냥 이게 두 번 미분하는 거다.
음, 뭐야?
음, 별거 아니죠, 이거는.
음, 그러네요.
어? 음, 그래서 그 다음에 x에다 일만 대입하면 된다. 알겠지요? 음, 자, 그럼 두 번째 거는 <clears throat> 에프엑스가 x 플러스 a에 이의 bx, 자, 이렇게 되는데 f 프라임의 영이 이, 에프 투 프라임이 마이너스 삼이래. 이것도 그냥 두 번 미분해라. 자, 한 번 미분하면, 어? 한 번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뭐야? 일이지.
네.
뒤에 거 미분하면 여기다 뭐 곱해야 돼? b 곱해야지. 맞아? 맞습니까? 그럼 일 더하기 bx 플러스 에이비에 이의 bx 이렇게 될까요? 맞나?
일 한 다음에
아, 너무 한 번 했었나?
잠깐만요.
<laughs> 너무, 너무 한 번 했었나? 음. 자, 그럼 앞에 거 미분하면 이의 bx. 어차피 이의 비엑스는 똑같이 붙어있으니까 그냥 한 거야.
네.
여기에 x 플러스 a에 b 곱하기 이의 bx 이렇게 되지.
B, BX. 맞아요.
해서 묶으면 일 플러스 bx 더하기 에이비에 이의 bx.
아, 그랬네요.
음, 이렇게 됐다 이거야.
네.
알겠죠? 자, 한 번 더 미분하래. <clears throat> 한 번 더 앞에 거 미분하면 뭐야? b지.
네.
앞에 거 미분하면 b지.
네.
그럼 b 더하기, 어? 뒤에 거 미분하면 여기다 뭐 곱해? b 곱하는 거잖아. 그지? 여기다 b, b, b 다 곱해야죠? 그럼 이비 더하기 b제곱 x 더하기 a b제곱 이렇게 될까요? 어? 음. 그럼 문제에서 뭐래? f 프라임의 영이 이. 여기다 영 집어넣은 게 이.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뭐야? 영 집어넣은 게 이라니까 에이비가 일인가?
네.
여기다 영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삼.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이비 더하기 에이비제곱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나?
음,
어? 근데 에이비가 일이잖아? 그러면 삼 비가 마이너스 삼이지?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일, a도 마이너스 일.
좋아요.
알겠습니까? 음, 그냥 미분 한번 하고 그 다음 한번 더 미분하고 네, 그거만 잘해주면 됩니다. 음. 알겠지요? 어, 정리 한번 해보자.
네, 선생님.